지금 이게 뭐지? 어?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왜 안. 그거 아니고. 그거 아니. 여러분, 그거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아, 나 리허설 방송. 리허설 방송. 아, 나 이 시간에 이제 설정 안 할 거야. 아, 이거 아니야. 아, 진짜 환멸난다, 진짜로. 짜증나. 아, 여러분, 이것 때문에. 아, 이 봐봐, 여러분, 봐봐. 이거 봐, 나 이거, 리허설 이거 대기 눌러놓고, 방송, OBS에서 방송 시작을 하면, 이걸 리허설을 볼 수 있다 그래서 난 그래서 이거 누른 거예요. <laughs> 뭐하는 너구리긴 너구리니까 이러지. 아, 나도 몰라. 이거 어떡하냐? 여러분, 들어온 김에 그 빵떡이나 되는지 좀 보세요. 엄마, 안녕. 하나. 동글빵떡 이제 됐다. 됐어. 이제 된 거야.
크크.
<laughs> 이거 실험해본다고.
이거 실험해본다고 제가 지금 이거 실험해본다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. 가세요, 가세요. 실험 성공했네. 가, 이제. 왜 다 들어와? 다 가. 어디 가. 빨리 가라고. <laughs> 우활하는데요. 구멍한 토끼님 안녕하세요. 서밀리님 안녕. 뭐하는 너구리긴. 여태 지금 빵떡이 설정한 거지. 노래책 연동해놨잖아요. 노래책 연동해놨잖아요. 이거 동글빵떡이 내놨잖아요. 아니, 나 내일 방송할 거 설정하다가 지금 이렇게 <laughs> 리허설 방송하려다가. 거봐, 됐지? 그거 실험하려다가 이렇게 된 거야. 그거 실험하려다가. 아니, 아니, 아니. 아니야, 아니야. 다들 가. 다들 가! 얼른 썩 꺼져. 얼른 빨리 가. <laughs> 난 지금. 아, 머리 아파. 아, 진짜 내 머리야. 아. 뭘 클립을 따. 클립 딸 게 뭐가 있어서. 아유, 속 타네. 바깥에 TV 소리 지금 다 들리죠, 여러분? 아, 난 지금, 난 진짜로, 여러분, 진짜 이거였어. 나, 이게 뭐라고 되어 있는지 아세요? 이게, 아이, 이 내가 어떻게 펼칠 수가 없네, 이게. <laughs> 진짜 짜증나네. 이게 여기에 리허설 방송하기 이걸 누르고 나서 OBS를 키면 리허설 방송이 된대. 그래서 나는 그것 때문에, 아, 빵떡이도 했고, 내일 100일이니까 잘해야 되니까, 그럼 리허설을 한번 돌리자 하고 지금 이렇게 된 거예요. <laughs> 어디서 하나둘씩 나타나는 거야. 여러분 빨리 들어가자. <laughs> 아, 뭐 얼마나 커. 그냥 그런 거예요. <laughs> 100일을 축하해 감사합니다. 나그네님, 나그네님. 나 어떡해, 진짜로. <laughs> 리허설 공개가 아니라. 아, 공개 아니라고! <laughs> 진짜. 아니라고! 아, 아니라고! 아, 100일 준비하다가 이렇게 된 거라고! 뭘 대단히 준비한 것도 아니에요. 동글 빵떡이가 됐는지, 노래책이 연동이 됐는지, 그것만 본 거예요. 나는 여태 지금 설정하고 있었어. <laughs> 아우, 100일 축하해주셔서 감사해요. 제가 그게 아니라, 여러분. 그게 아니라, 여러분. 진짜로, 이 봐봐. 내 이 검색창에 이 기록을 봐. 지금 다 설정만 하고 있었어, 이거. 빵떡이, 빵떡 노래책, 핀볼. 그래서 이 핀볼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서 이거 들어가가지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그러고 있었다고. 내가 이럴 줄 알았겠냐고. 진짜 개발 세발이다. 개발 세발이네. <laughs> 아, 그래서 이거 보이냐고요. 나 이거 지금 실험해가지고 보여요? 이게 레오로도 해보고 제르도 해보고 이거 하고 있었단 말이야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이거 해야 되니까는. 그래서 이거 다 하고 있었지. 이럴 줄 몰랐지. 난 왜 이럴까? 난 왜 맨날 새벽에 이렇게 아니야, 원래도 맨날 실수를 하지만 왜 이렇게 나는 밤마다 이러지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
진짜 뭐하는 방송이겠어요? 뭐하는 방송이겠어요, 이게. 그냥 똥이지. <laughs> 뭐가, 뭘 생각을 해. 생각을 뭐하러 해. 그냥 똥이지. <laughs> 아, 너무 절망스럽다. 너무 절망스럽다. 아, 네. 이제. 아니야, 우리 여러분 잘 들어왔어. 지금 몇 명이 계시지? 여러분 계신 분들 한 번만 궁디빵디 해보세요. 온 김에 이거 한번 해보게. 안녕하세요, 판다이당님. 진짜 오랜만이네? 반갑네. 나 너무 반갑잖아? 반가운 건 반가운 거고요. 빨리 한번 해봅시다. 궁디빵디 한 번만 흔드세요. 잠깐만. 레오. 그 다음에 제르. 그 다음에 판다이당. 그 다음에 김토란, 옥비, 옥비, 구멍한 토끼, 그 다음에 꾸꾸아액, 고고님, 그 다음에 312. 한 번만 하라고, 한 번만, 여러분. 자, 섞어. 이렇게 계속 섞으랬어. 계속 섞고, 계속 섞고, 그 다음에 가는 거야. 짠짠짠 짠짠 짠 쭈르르르르. 너무 빨리 오셨는데? 꾸꾸아행님? <laughs> 너무 빨리 오셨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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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이거 이렇게 쫄리는구나. 엄청 쫄리네. 다들 잘 가시고. 옥비님이 됐네? 이렇게 하면? 아, 이거 첫 번째가 아니라 마지막으로 했어야 됐던 거구나. 봐. 이거 봐. 내가 이렇게 될지 모르니까. 자, 다시. 이거 다시 어떻게 하지? 이거 다시 하는 방법이, 다시. 다시 또 섞어.
다시 해. 마지막. 자, 간다. 아니, 왜 이렇게 고고님만 맨날 이렇게 속사포로 가는 거지? 왜 이렇게 빨리 가? 님 뭐 있어요? <laughs> 아, 니값 한다고? 아, 토라님, 오케이. 오케이, 이렇게 하면 되는 걸 이제 알겠어. 자, 이렇게 하는 겁니다. 내일 이거 할 거예요. 상품이요? 아, 오늘 상품은 없어요. <laughs> 오늘 상품, 내 사랑. 토라님 원하는 노래 하나 아무거나 신청해 주시면 제가 나중에 연습해서 불러드릴게요. 해봤으니까 가자. <laughs> 아, 이게 뭐야. 이게 뭐야. 옥비님도? 그래, 옥비님 것도. 두 분, 카페에다가 올리세요. 토끼님, 의도한 거 아니에요. 그냥, 원래 이런 너구리라서 늘 항상 내 맘대로 된 적이 없기 때문에 그냥 그런 줄 아세요? 내가 일부러 킨 게 아니에요. 아, 이거 내일은 팬심으로. 팬심에 제가 팬심 목록을 볼 수 있나 보더라고요. 그래서 그 팬심 여러분들 중에 계신 분들만 모아가지고 할 거라 딱 10분 드릴 거예요. <laughs> 왜 평소보다 차분하냐고요? 해탈해서 그래요. 해탈해서요. 나도 졸리긴 하거든요. 이 시간에 안 졸리겠냐고요. 5시인데. <laughs> 졸리거든요, 저도. 근데 이제 이렇게 된 거죠. 젠장. 카페는 연동 안 해놨는데 그것도 해놔야 되나요? 혹시 다들 해놓으셨나? 근데 제 거 채널 들어가시면 있습니다. 까버려!
네, 확인할 거 다 했습니다. <laughs> 확인 이렇게 시켜서 미안해. 나도 리허설로 대체하려 그랬어. 옆에 사촌 너구리 와 있거든요. 근데 사촌 너구리도 한번 눌러보라 그래가지고 응 알겠어 하고 누른 거야. 저 양반도 숲에서 하는 스트리머라 치지직을 몰라서 나랑 <laughs> 똑같이 그러고 있었던 거야. 다시 보기 꼭 남겨달라고요? 아, 네. 알겠습니다. 이제 얼른 가. 다들 가. 저에게 천치즈 후원해주신 익명이지만 나는 알 수 있는 그분 감사합니다. 이 새벽에 들어오셔서 1,000원씩이나 쏘시고 <laughs> 제가 잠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. 이제 얼른 들어가서 <laughs> 쉬시지요. 누마님도 계셨네. 어디 가냐고요? 가야지. 아, 우리 내일 도파민 팡팡 터져야 되잖아요. 내일도 어떤 노래를 틀어야 될지 그것도 또 짜고 있어야 돼. 뭐, 물론 내가 노래를 잘 안 틀긴 하는데, 아, 노래 틀면 정신이 사나워가지고 그랬는데, 갈게요. <laughs> 아니요. 당신들 안 해산할 거나, 할 것 같아가지고 빨리 해산시키려고 하는 거야. <laughs> 무슨. 팜바, 팜바. 아, 미안해. 진짜 미안해. 의도한 거 아니에요. 에헤이. 아니, 그래도 저, 아, 몰라. 됐어. 일단 꺼. 꺼야 돼. 안녕. 미안해. 고마워. 안녕, 뿅. 뿅뿅.